단타매매를 좋아하고 잘하고 싶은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운명을 바꾼 돌파력입니다. 어제는 많은 분들이 기억을 하시는 것처럼 로봇주들이 정말 강했는데요. 자, 저도 지금 보시면은 자, 엔젤로보틱스를 거래를 했는데, 자, 이 종목을 중간에 이제 제가 던졌습니다. 자, 여기 돌파할 때 매수하고 그 다음에 한 마이너스 일 점 오, 일 점 삼, 자, 요 정도로 짧게 이제 손절을 하고 마무리를 했는데요. 어, 왜 그렇게 했냐면 요거를 매도하고 이제 저도 이제 다른 종목으로 갈아탔습니다. 어, 그렇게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엔젤 로보틱스를 매수하고 나니까 갑자기 이때 하이젠알앤엠이 엄청 급등을 하면서 막 그 쫓아오는, 그러면서 이제 시세가 뭔가 역전될 것 같은, 자, 그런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그래서 어? 혹시 종목이 바뀌나? 이제 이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 일단 그러면은 좀 짧게 끊고 어, 뭐 하이젠 알앤엠을 타든가 아니면 다른 종목을 하든가 아니면 매매를 포기하든가 일단은 좀 지켜보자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자, 그렇게 이제 조금 지켜보는데 갑자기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자, 이 케이엔알 시스템이 급등을 하면서 쫓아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 케이엔알 시스템을 보시게 되면은 어, 제가 거의 뭐 상한가 끝단에 붙여서 이제 매매를 하는데요. 왜냐면은 이걸 좀 지켜봤죠. 지켜본 것도 있고 확실하게 이 종목으로 좀 강하게 진짜 밀고 올라오는지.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이때 어떤 뉴스가 있었냐면요. 음, 요런 식의 이제 좀 기사가 나옵니다. 어, 하이브리드 리니어, 어, 리니어 액추에이터 로봇용 뭐 제작, 이런 이야기가 있고, 그 다음에 뭐 개발 성공, 그 다음에 뭐 특허 출원까지 완료했다. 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뉴스에 대해서 일단은 좀 뭐 짧게 요약을 하자면은, 자, 세계 최초로 인라인 구조의 로봇용 하이브리드 리니어 액추에이터를 어, 개발을 했고, 그리고 특허 출원까지 마쳤다. 자, 이 소식이 전해졌거든요. 거기다 뭐 세계 최초 뭐 이런 이야기도 들어가니까 어떤 기술주에 있어서, 자, 이 기술주에 있어서 주요 부품의 뭐 개발 특허라든가 혹은 세계 최초라든가, 자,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좀 중요시 여겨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어떤 부품들이 아예 쓸모없는 그런 게 아니라면 모르겠지만, 뭐 로봇의 팔, 다리처럼 공간이 좁은 부분에도 뭐 장착 가능한 뭐 슬림형 설계다. 뭐 특히 또 뭐 재난구조, 수중작업 같은 고출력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는 기술이다. 자, 이런 온갖 미사 여부들이 또 다 나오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이제 저도 뭐 어, 좀 많이 어, 끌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쨌든 보시면은 이때는 상한가로 딱 마무리가 지어졌거든요. 그리고 한 세 시간 정도 엄청 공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상한가로 쭉 보시면은 마무리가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로봇주들이 분위기가 좋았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도 기대를 하게 되는 거죠. 자, 로봇주들의 흐름도 좋았고, 자, 장 마감까지 자, 상한가를 또 어, 지켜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갭 상승에 대한 기대를 누구나 하게 됩니다. 자, 이게 이제 좀 문제인 거죠. 갭 상승에 대한 기대를 했는데 그 기대대로 안 되면 당연히 이제 빨리 매도를 하는 게 맞잖아요. 자, 그런데 저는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난 영상에도 제가 그렇게 얘기해놓고 또 이제 이 유혹에 또 빠졌는데 그래도 한 번은 더 올라오겠지. 자, 일단 이거. 그 다음에 어제 상한가였는데 설마 바로 빠지겠어. 예, 설마가 이제 진짜 현실이 돼버렸죠. 그리고 이거에 더해서 이게 더 컸던 게, 자, 오늘 프리마켓에서 어땠습니까? 자, 오늘 프리마켓에서 엔젤로보틱스, 두산로보틱스, 유일로보틱스, 에스피지까지. 자, 로봇 종목들이 또 강했습니다. 또 프리마켓에서. 그러면 당연히 내 거는, 내가 산 종목은 어제 심지어 상한가까지 갔는데 오늘 갭 띄워야 되는 게, 자, 당연하지라고, 아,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이 당연, 세상에 당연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그죠? 다른 종목 다 좋아도 내 거 안 좋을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저는 이제 원래 제 원칙이 상한가에 진입한 종목은 다음날 시가의 전량 매도. 자, 이게 이제 제 원칙이었거든요. 그러면은 좀, 뭐, 좀 그렇더라도, 자, 시가에 오늘 만약에, 자, 제가 전량 다 정리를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저는, 어, 그러면 그냥 본전입니다. 여러분들, 본전. 그럼 본전이라도 하고 나왔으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사람 마음이, 아, 그렇게 안 되더라라는 겁니다. 여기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그러면은, 자, 여기서 그냥 본전에 딱 나오고, 오늘 다시 집중해서 다른 종목 뭐 매매를 하든가 그렇게 해서 좋게 결과를 끌고 나가면 되잖아요. 오늘 여기서 만약에 제가 시장가로 빨리 안 던졌으면은 이만큼 두들겨 맞아가지고 진짜 재수 없었으면은 뭐 이쯤에서 손절을 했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 손실이 막 마이너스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어, 이렇게 됐을 겁니다. 그런데 굳이, 어, 이런 위기 상황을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어쨌든 그래도 저는 뭐, 아, 운이 좀 받쳐줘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자, 손절로 결국, 어, 이렇게 마무리를 했는데요.
자, 이 손실보다 저는 좀 상당히 심적으로 조금 더 힘들었던 거는 바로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도 매매를 계속 하다 보면은 이제 계속 어떤 익숙한 경험이 막 쌓이잖아요. 매번 익숙한 유혹을 느끼기도 하고. 자, 그런데 또 원칙을 어겼다라는 거죠. 그게 이제 저는 가장 마음이 좀 힘들었고요. 그냥 이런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계속 시장을 경험하면서 이런 거죠. 백 번 중에 내가 백 번 중에 구십 번은 넘게 원칙을 잘 지키는데도 불구하고, 하, 이게 또 가끔 또 이런다. 가끔 또 이렇게 원칙을 또 어기네. 그렇게 돈 잃어봤으면서 야, 또 이런다. 지금 세월이 몇 년이 흘렀는데 또 이러냐. 자, 이런 생각들이 이제, 어, 슬쩍 올라오면서 사람 기분을 굉장히 이제 좀, 어, 다운을 시킵니다. 그래서 돈을 벌고 싶다는 저는 이제 뭐 그런 유혹보다는 제가 팔월에 너무 오래 쉬었거든요. 팔월에 거의 한 달 넘게 쉬었습니다. 그러니까 팔월 한 달 통으로 쉬었고요. 팔월 한 달 휴식. 그리고 시월은 긴 연휴. 자, 이 두 개가 겹쳐버리니까 이제 아무래도 제 마음속에는 이런 생각도 좀 사실 좀 있었습니다. 아, 내가 이 공백을 아, 좀 메꿔야 되는데. 그것도 연말에 또 우리 돈 많이 나가잖아요. 또 추석, 또 시월 달에 또 얼마나 연휴가 길었습니까? 그러면 이제 또 명절도 있고 이러니까 저도 뭐, 뭐 그렇잖아요. 여기저기 이제 돈 나갈 때가 또 당연히, 어, 많죠. 그러면은 이제 또 그런 부분들이 있었으니까 제 머릿속에도 하, 내가 이걸 좀 메꿔야 되는데, 자, 이런 강박관념이 당연히, 어, 저도 예, 있습니다. 자, 있다 보니까 자, 이런 부분들이 좀 저는 시월에 어떤 이 매매를, 장은 분명히 좋고 뭐 괜찮죠, 매매하기에는. 근데 이런 어떤 심리적인 어떤 강박관념이, 어, 시월에 매매를 조금 더 어렵게 만드는, 어, 그런 역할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보면요. 자, 이런 경험은 누구나 하잖아요. 그죠? 이런 실수도 누구나 하고 어떤 이런 시장의 유혹들을 매번 느끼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어, 화요일에 유튜브에 올린 영상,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제가 손절 친 것까지, 지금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틀 연속이, 이 일 연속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손실들은 저는 손실로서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우리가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다시 마음을 좀 다듬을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 맞아. 이틀 전에도 그랬었지. 오늘도 이랬었지. 다시는 내가 이러지 말아야 되겠다. 결국은 어떤 이런 강박관념, 이 강박관념이 만들어낸 어떤 내 마음속의 어떤 이 불안감, 이런 게 가득 차 있으니까 결국 매매를 본전을 하고 그냥 마무리 짓고 다시 다른 종목으로 잘 해서 뭐 수익으로 전환을 좀 시켜 나가면 되는데, 자, 결국 매매 결과를 내 스스로 지금 좋지 않게 만든 거잖아요. 이거는 결국 어떤 실력의 차원의 어떤 그런 문제가 아니라 알고 있으면서 그렇게 만든 거죠. 그럼 결국 이거는 가장 큰 원인은, 자, 결국 우리는 또 심리라는 이 원점으로 또 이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좀 오늘 이렇게 다시 한번 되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매일의 어떤 이런 경험들을 뭐 이렇게 유튜브에 기록을 하고, 자, 이 과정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자, 운명을 바꾼 돌파력. 자, 이 유튜브 채널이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원칙을 만들고 그리고 그 원칙을 지킬 수 있는, 자, 그런 나침반 같은 채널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운명을 바꾼 돌파력이었습니다.